안녕하세요. 혈당 때문에 고민 많으셨죠? 특히 2형 당뇨병 환자분들 혹은 혈당 관리가 너무 어렵다고 느끼셨던 분들이라면 오늘 영상 끝까지 주목해주세요. 오늘은 혈당 관리의 게임 체인저라고 불리는 연속 혈당 측정기, 줄여서 CGM과 인슐린 사용법으로 혈당을 아주 스마트하게 관리하는 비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혈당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지치셨던 분들, 이제는 좀 더 편안하고 효율적인 방법으로 함께 관리해봐요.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밥만 먹으면 혈당이 솟구치고 뭘 먹어야 할지 매번 고민하고 혈당 스파이크 때문에 불안하고, 이 모든 고민에 대한 현실적인 해답을 찾고 싶으셨다면 잘 오셨습니다. 특히 한국인의 식탁에 자주 오르는 쌀밥, 김치찌개 같은 메뉴들 맛있지만 혈당 관리엔 늘 숙제처럼 느껴졌잖아요. 오늘 영상에서는 이런 한국인의 식습관까지 고려한 아주 실용적인 팁들을 준비하였으니 연필과 메모지 준비하시고 따라오세요. 자, 그럼 가장 먼저 연속 혈당 측정기 CGM에 대해 알아볼까요? CGM은 말 그대로 연속으로 혈당을 측정해주는 기기예요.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어요. 피부에 작은 센서를 붙이면 이 센서가 우리 몸의 혈당 변화를 실시간으로 측정해서 스마트폰 앱으로 바로 보여주는 똑똑한 친구죠. 예전에는 손가락 끝을 찔러서 혈당을 재야 했잖아요. 이젠 그럴 필요 없이 24시간 내 혈당 변화를 그래프로 한눈에 볼 수 있어서 내 몸이 어떤 음식에 어떻게 반응하는지, 운동할 때 혈당은 어떻게 변하는지 등 아주 디테일한 정보를 얻을 수 있답니다. 현재 국내에서 많이 사용되는 CGM 기기로는 한국에보트의 프리스타일 리브레와 덱스콤 G6 같은 제품들이 있어요. 특히 프리스타일 리브레는 500원 동전 크기의 센서를 팔에 부착하고 스마트폰으로 스캔하면 1초 만에 혈당 수치를 확인할 수 있어서 사용자들이 정말 편리하게 느끼는 제품이죠. 한번 부착하면 14일 동안 연속으로 혈당 측정이 가능해서 매일매일 혈당 재는 번거로움을 덜어준답니다. 게다가 식사 후 15분 단위로 2시간 동안 혈당 변화를 추적할 수 있어서 어떤 음식이 내 혈당을 얼마나 올리는지 정확히 파악할 수 있어요. 이렇게 내 혈당 패턴을 알면 식단 조절이나 운동 계획을 세우는데 훨씬 더 효과적이겠죠? 아이센스라는 국내 기업에서도 바로 젠핏이라는 국산 CGM을 출시해서 경쟁이 더 치열해지고 있는데요. 2025년 4월부터는 갤럭시 워치나 애플 워치와도 연동될 예정이라고 하니 스마트워치 사용자분들은 더욱 편리하게 혈당을 관리할 수 있게 될 거예요. 정말 스마트한 시대죠? CGM을 사용하면 어떤 점이 좋을까요? 첫째, 인슐린 용량 조절이 훨씬 쉬워져요. 실시간 혈당 데이터를 보면서 내 몸에 맞는 인슐린 용량을 전문가와 상의해서 조절할 수 있으니 혈당 조절 목표 달성에 훨씬 유리하겠죠. 둘째, 저혈당을 예방할 수 있어요. CGM은 혈당이 너무 낮아지면 알람을 울려주거든요. 특히 잠자는 동안이나 운동 중에 오는 저혈당은 정말 위험한데 CGM 덕분에 미리 대비하고 안전하게 대처할 수 있게 됩니다. 셋째, 내 생활 습관이 혈당에 미치는 영향을 정확히 파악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어제 먹은 김치찌개가 내 혈당을 얼마나 올렸는지, 산책 30분이 혈당을 얼마나 떨어뜨렸는지 등을 눈으로 직접 확인할 수 있으니 자신에게 맞는 최적의 혈당 관리 방법을 찾아나갈 수 있답니다.